아니, 무슨 말씀을.
네, 아, 되게 뜬금없이 근데
<laughs> 아, 이제 지금 가만히 있다가 감동했다가 한 방 맞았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손진호 선수 지금 로드 에프씨 다음 대회에서 그 외국인 선수와의 경기가 잡혀 있거든요.
아, 잡혀 있으시구나.
많은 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은 뭐 제 형제처럼 지내고 있으니까요.
음.
아, 네. 자, 갑자기 감동이 사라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다음 경기로 어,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게 해주셔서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엠엠에이 팩토리 하대의 문정현, 그리고 파다주짓수 장건.
자, 예, 장건.
오.
오, 저 문정현 선수가 전진해서 밀어붙이고 있고요.
자, 더 이상 밀고 들어오지 못하게 정강이로 상대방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장건.
아, 왼다리 포지션 좋죠. 오!
자, 클린치 싸움이 좀 치열합니다.
야, 힘이.
네,
자, 초반 힘싸움으로 기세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의 그 황소 싸움 마냥 어마어마했죠.
네, 그렇죠.
자, 다리 바깥쪽으로 걸면서 당겨봅니다.
덕거리.
자, 여의치 않고요.
네.
네,
끈적해요.
네,
자, 두 선수가 클린치 싸움으로는 쉽게 결과가 안 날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빡빡합니다, 둘이.
네, 서로 지금 힘도 기술도 비슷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자, 방금 순간적으로 당기면서 안다리 시도해봤던 것 같은데 실패로 돌아갔고요.
네, 장, 어, 밑으로 내려갑니다, 장건이.
자, 닫게.
자,
자, 같이 낮춰주면서 겨드랑이 파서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대응이 좋아요, 문정현.
문정현.
자, 계속 장건이, 오, 팔 잡았습니다. 그립 잡았죠.
자, 이러면은 과연
자, 근데 손가락을 쓸 수가 없으니까.
자, 또 손. 네.
그렇죠. 오, 뽑았어요.
아, 네.
아,
자, 파워로 못 뽑았고요.
지-, 아, 집념의 장건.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문정현 상체가 살아있거든요. 케이지에 기대서 일어나려고 합니다. 그렇죠.
자, 오른손 땅 짚고 프레임 만들지 못해요.
아, 안 놔줬습니다, 장건이. 오, 그렇죠. 케이지에서 떼냈습니다.
아.
아. 어, 장건의 파워 그리고 끈기가 돋보였습니다.
야, 문정현 선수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십 초만 더 버텼으면은 일 라운드를 실점 없이 마무리 지을 수 있었을 텐데.
음. 그러니까요.
어, 자, 근성의 장건 중삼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중삼.
예.
중삼 얘기 나와서 그런데 제가 어제 둘이 형이랑 회식하면서 했던 얘기긴 한데 제가 초등학생 때 김대한 해설위원님께서 해설을 이미 시작을 하셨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와 진짜 대선배님이시구나 한번 또.
우리가 띠동갑이죠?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자, 아유, 그러면
<laughs> 뭐예요 그 반응은? <laughs>
어, 사실 뭐 지금은 이렇게 같이 하고 있지만 제 스피릿 엠씨에서 첫 시합도 대환 형이 해설하셨거든요.
늙었네요. <laughs> 예.
와.
나이가, 나이가 많이 들었네요.
그때 제가 싸이월드 할 때인데 그 대회 끝나고
참.
와.
그때와의 차이점은 뭐가 있냐면 밤에 오줌을 잘 못 참겠어요.
<laughs> 아, 형님.
자꾸 깨요, 새벽에. 슬픕니다. 진짜 나 울 수도 있어 지금. 여성 호르몬도 많이 나오나 봐요.
소팔메토 사장님,
예. <laughs>
소팔메토 사장님 부탁드립니다.
후원 좀 해주세요. <laughs> 진짜 에휴, 방광이 작아진대요. <laughs> 나이가 들면. 미안합니다. 장건 선수 중삼인데 중삼에 지금 근성 앞에서.
지금 중삼의 방황을 그, 그리워, 그리워한
<laughs> 그러니까요.
중삼의 방광이라니.
어, 부럽죠. 중삼 방광.
어렸을 때의 방황이
그거 그립죠. 당연히 갑니다. 저거 이것도 방광이 강하니까 가능한 거예요.
어어어어어. <laughs> 뭐라고요?
지금 저 보세요. 저 때 떡 먹을 수 있는 게 지금 나이에서는 찔끔 나온다고 잘못하면. 저 방광이 세단 말이야 절대는. 어 지금 저, 저 봐요. 다리 컨트롤 저런 것도 몸이 다 받쳐줘야, 장기가 받쳐줘야 가능한 거거든요.
아...
저, 저 힘 보세요, 장건.
이제 큰일 났습니다. 앞으로도 유에프씨 볼 때 어떤 선수가 저 포지션에 있어서 못 뽑으면 왠지 그게 생각날 것 같아.
예, 예.
아, 방광 힘이 부족했구나. <laughs>
소팔메토를 먹어야 되는데. <laughs> 자, 갑니다. 오, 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화났어요. 놔!
예, 그렇습니다.
놔!
근데 장건이 끈기가 좋아요.
음.
어, 때려줍니다만.
아, 약간 오, 오늘 지금 벌써 이전 경기도 그렇고 어린 선수들의 집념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지금도 다시 takedown 노리죠? 아, 네.
아, 자, 어떻게 보면은 문정현 선수가 하고 싶은 거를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음, 음.
네. 이 빡빡한 grappling 그런 게임이 다 갖춰져 있네요.
음. 아, 역시
근데 참, 또 저게 확실히 글러브 두껍고 헤드기어가 있고 하면 더 기술적으로 붙기가 더 편해질 수 있으니까요.
음.
미끌미끌하게 떼내는 게 좀 힘들어지니까 저런 스타일을 또 잘 쓰면 novice에서 좀 활용을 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채팅창에 방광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laughs>
미안합니다.
케, 케, 케겔 운동이라고 그것도 되게 효과가 좋다고.
케겔 운동, 예.
아니, 티모 상병님이 찔끔은 과장이죠. 콸콸임.
<laughs>
아, 장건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예.
역시 이천, 이천십 년생의 방망은
그, 건강한 방광의 일부분. 예.
그
그렇죠.
남달랐습니다.
장건 선수가 분명히 이 영상을 돌려볼 텐데 이제 저희 중계진의 대화를 듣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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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재들이라 그렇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장건 선수 본인은 나이 안 들 줄 알죠?
<laughs> 아니 젊은 친구한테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주예요. <laughs> 자연의 섭리죠.
아,
대자연의 섭리.
너도 찔끔해봐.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거죠. 왜냐면 너무 부럽거든. 네. 자, 어, 아주 끈질긴 grappling이 좀 돋보였습니다.
음.
자, 어, 어린 선수들이 진짜 오늘 아까.